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시를 쓰는데 좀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감성도 좀 있었고. <laughs> 야, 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생겼냐? 와, 진짜 국어국문학과죠. 제가 장학금을 받았어요. 인문 계열로 입학을 해서 법대로 전과한 다음에 이렇게 졸업을 했다. 자, 이제 고등학교로 넘어갑니다. 고등학교. 근데 학생증이 있더라고. 내가 가지고 있더라. <laughs> 쌍수 전이라서 눈이 굉장히 졸려 보이죠? 땡글땡글 알감자 같이 생겼네. 대홍단 감자 같이 생겼네. <laughs> 아유, 아유, 오해하지 마. 아, 진짜. 아, 이거 옛날에 방송할 때 많이 장난으로 부르던 노래예요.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아하, 감자 감자 왕감자 너무너무 좋아요. 뭐 이런 노래 있어. 옛날에 진짜 방송 초창기에 장난으로 부르던 거야. 이상한 프레임 하지 마. 자, 아무튼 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 벌써부터 대회상을 받아요. 대학을 수시로 갔다 그랬잖아요. 수능 안 보고 내신 성적도 중요하지만 교외 활동, 외부 입상 경력 이런 교외 상장들이 나름 가산점이 좀 있거든? 뭔진 잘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어린이날 경축, 고등학생인데 장려상 받았어요. 그리고 또 장려상 받았네요. 교내 국어경시대회 우수상, 사회과목. 이때 또 할 얘기가 있는 게 저 때는 낭만의 시기라 우열반이 있었어요. 진짜 그 말 표현부터 나빴지? 전교 일 등부터 삼십오 등까지를 한 반에 몰아놨어요. 그러니까 저는 삼십오 등 안에 들어가긴 했어. 우반에 속하긴 했는데 우반에서도 거의 하위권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회과목 하나밖에 못 받았잖아. 독서경시대회 동상. 자, 요거는 이제 성남시장 상이네요. 꽤 크죠? 성남시 청소년 영어 말하기 경시대회. 제가 외우는 걸 잘해가지고 영어를 잘한다기보다 주구장창 외우면 좀 유창해 보이게 나와. 다음 차하상. 이제 교회 대회를 좀 많이 나갔죠? 성남교육청 교육장 삼 일 독립 만세운동 삼행시 짓기 대회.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뭐라고 지었을까? 삼일절로 지었나? 자, 운문부. 그 제가 중학교 때는 주로 산문을 많이 썼잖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운문에 좀 맛을 들여가지고 운문 대회를 좀 많이 나갔거든. 이게 제가 학교 다니면서 받은 상 중에 제일 큰 상이에요. 이것 때문에 저는 아마 연대에 그래도 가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 이거는 전국대회 일 등이었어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주최하는 전국대회에 일 등을 한 거야. 그 나름 되게 좋았던 경험이지 않았나? 교내 시화전. 아, 시화전이 뭐냐면 이때 제가 문학 동아리 활동을 했어요. 고등학교 때. 그 동아리 이름이 문학동네였어. 문학동네. 되게 정감 있지. 애들이 막 똥내 똥내 그랬거든. 야, 똥내. 너네 그 동아리 선생님이 오래. 야, 똥내. 막 이랬거든, 애들이. 그래서 문학동네 활동을 하면서 시화전 대회도 나가가지고 최우수상을 받았네요. 다음 또 운문, 또 운문, 또 이번에 계속 이제 운문으로 나가. 고등학교 때는 산문보다 쉽다고 생각했나? 짧으니까. <laughs> 시를 쓰는데 좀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감성도 좀 있었고 고장에 대한 애향심과 자기 정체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laughs> 개최한 성남사랑 글짓기 대회. 와, 이것도 되게 의미가 있는데 고등학생인데 이제 성남시와 한국예술총합이었나? 몰라. 그, 그래서 진짜로 등단한 이제 문예인들도 속해 있는 곳에서 주최한 대회였어. 실제로 그래서 여기에서 상을 받으면은 학생 신분인데도 여기 소속될 수가 있었어. 그 되게 의미가 있는 상이었죠. 그러니까 진짜 시인으로 활동할 수가 있는 거지. 아마추어 시인이겠지만 고등부 입선했죠. 한국문인협회 경기도지회에서. 그리고 여기는 이거 동상 교내 독서경시대회 한국지리 받았고요. 경제 받았고 우수상, 지구과학 일 받았네요. 일본어 일 받았고요. 일본어 일 노력상도 받았어요. 이게 왜 두 개가 연속으로 있냐면 성적이 이전 시험과 비교해서 뭐 많이 오르면은 노력상을 줬던 것 같아. 팔십 점 받았던 애가 백 점을 받는다. 그러면 뭐 노력상을 주는 거야. 일본어 잘하시나요? 아, 못해요. 다 까먹었어요. 저는 그냥 그때 진짜 집중해가지고 외워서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험 보면 끝! 기억 안 나. 아, 이때 부반장 했고요. 삼 학년 때. 장학금도 받았네요. 이천사 년도 설봉 장학생, 이천사 년도 교내 백일장 장려상 받았네요. 문학 과목 받았고 모범상 받았고요. 뭐 두루두루 또 잘 지냈으니까 선생님 말씀 여전히 잘 들었지. 숙제 해오라 그러면 다 하고, 오라 그러면 오고, 가라 그러면 가고, 출석부 가지러 오라 그러면 가지고 오고, 유인물 챙겨가라 그러면 챙겨가고, 그럼 받을 수 있어요. 근면상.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로 삼 년간 개근했죠. 근데 여기는 함정이 있는 게 제가 대학을 일찍 붙었는데 고삼 이 학기 때 대학 수업을 들어가지고 학교를 안 나가긴 했지만 출석 처리가 됐다. 그래서 삼 년 개근을 줬어. 반년을 안 갔는데. 이제 다 끝났어요. 대학은 없잖아, 상장이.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아까도 보셨겠지만 축제하면은 꼭 나댄다고 막 나, 다 나갔잖아요. 고등학교 때도 나갔어. 여기 있죠, 여기. 풍생가요제 서태지와 아이들의 컴백홈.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옛날 사람 같아. 근데 이것도 너무해. 아니 학교 축제인데 왜 선생님들, 이거 다 선생님들이거든요? 다섯 시, 여섯 시에 선생님들이 자기들이 뭐, 뭐 학교 축제가 뭐 노래방도 아니고 선생님들 노래자랑 시간이 끝나고 이제 학생들 가요제를 하거든요. 원러브 이거 엠씨 더 맥스 거지? 슬픈 동화 더네임 비처럼 음악처럼. 저는 친구랑 둘이 이제 컴백홈을 불렀죠. 진짜 추억이다. 이거 정리하면서 나도 추억에 좀 잠겼어. 이거는 이제 이 축제의 팜플렛의 뒤에 있는 건데 이 친구가 학생회장이었어요, 중진이. 근데 와, 세상이 참 좁은 게 제가 몇 년 전에 네이버 나우라는 프로그램에서 도티의 오구오구라고 주 오 일 라디오를 한 일 년 좀 넘게 했어요. 오후 다섯 시에 하는 도티의 오구오구 이거 했단 말이야.
그 메인 피디가 이 친구더라? <gasps> 겁나 신기했어. 그래서 서로 진짜 반가웠지. 같은 반이기도 했고 그랬거든. 그래서 여러분, 초중고 때 어? 뭐 대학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 사회가 좁아요. 내 옆에 있는 어? 누군가가 나와 같이 일을 할 사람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두루두루 잘 지내시면 좋겠다. 언제 어떻게 만날지 몰라. 제가 또 이거 정리하다가 나도 진짜 오랜만에 발견한 거야. 그래서 내가 대학 동기들한테도 보내줬거든? 연세대학교 수시 시험 볼 때 수험표를 내가 챙겨놨더라? 안 버리고. <laughs> 야, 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생겼냐? 와, 진짜 옛날이다. 이걸 아직도 가지고 있었어. 이거 수시 면접 볼 때 수험표예요. 일반 우수자 전형, 인문계열. 오십팔 명 뽑았단 말이야. 얼마나 긴장했겠어. 근데 경기도 사람이고 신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막 사람도 너무 많고 막 연대 갔더니 막 으리으리해요. 막 너무 커. 그래서 막 정신없이 막 치여가지고 시험장에 도착했는데 오전 일 번이라는 거예요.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갑자기 가자마자 시험을 봤어. 오전 일 번. 그래서 저는 떨어진 줄 알았어요. 일 번은 일단 거르고 보지 않을까? 한 서너 번 진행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기준 생기면 그때부터 막 점수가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전 일 번인데 붙었어. 근데 오전 일 번인데 이득이었던 것도 있어. 근데 이때가 논술 면접이었거든? 지문을 두 개 줘요. 비문학 뭐 지문 같은 거 두 개를 주고 그거를 이제 열심히 읽고 분석을 한 다음에 들어가면 그거에 관련돼 있는 질문을 하는 거야. 오전 일 번으로 갔더니 그 감독관들도 내 생각에는 나도 어른이 되니까 알겠어. 전날에 뭐 술을 마셨건 아니면 아이 뭐 시험장 가서 보지 뭐 그랬겠지. 그 시험관들이 지문을 몰라. <laughs> 오전 일 번이라 숙지가 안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저는 그 지문 두 개를 열심히 읽고 들어갔는데 그 지문에 대한 질문을 하나도 안 받았어요. 그래서 난 떨어진 줄 알았어. 뭐 물어봤냐면 내신 시험 석차표를 보니까 되게 성적이 좋은데 이 정도면은 서울대 갈 수 있지 않냐. 근데 왜 서울대 안 가고 연대를 지원했냐. 이걸 물어봤어. 그래서 아 저는 서울대의 그런 뭔가 고리타분하고 답답한 느낌보다 비상하는 독수리의 날개짓처럼 자유롭고 학문의 상아탑이라 불리는 연세대학교에서 꼭 학교를 다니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서울대 디스하는 거 아닙니다. 이때는 어떻게든 붙어야 되니까 어떻게든 올려치기 해야지. 연대. 서울대가 훨씬 좋지. <laughs> 평범한 거 물어봤어요. 뭐 너무 평범해서 기억이 안 나. 일상적인 거였어. 아마 친구들하고 뭐 어떻게 지내는지 막 이런 것도 물어봤던 것 같고. 그래서 떨어진 줄 알았는데 붙었다. 다행히. 자, 그리고 대학교 때도 다행히 장학금을 받았어요. 이때는 국어국문학과죠. 저 때는 전형이 광역학부제라고 해서 인문계열, 사회계열, 이과계열, 공과계열 이렇게만 뽑았어요. 과로 안 들어갔어요. 광역학부로 들어가서 일 학년 때 성적으로 이 학년 때 과를 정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학년 때 이제 국어국문학과를 갔다. 앞서 보여드렸지만 글 쓰는데 관심도 많았고 나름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았던 학생일 거 아니야. 상장도 그렇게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국어국문학과에 진학을 했는데, 아, 나는 재능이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대학에서 좀 느꼈어요. 이제 정말 한 차원 높은 수준의 학교로 넘어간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능이 있는 친구들, 이거는 노력으로는 못 따라가겠는데? 라고 하는 그런 창의성, 어, 이런 것들이 너무 좀 절절하게 느껴져가지고 안 되겠다. 마지막 마침표를 찍은 게 시쓰기 수업이 있었거든요. 전공 과목에 시쓰기 C뿔을 받았어요. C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공부해서 전과하자 라고 해서 이렇게 법대로 전과하고 졸업을 한 거죠. 이 전과를 하면 제일 전공이 아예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중 전공이랑 부전공이랑 다른 거예요. 이건 아예 학교에서 그 전형이 열려요. 티오도 있어야 돼. 서류평가 통과하고 면접을 통과해야 과를 바꿔준단 말이야. 국어국문학과에서 법대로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전과 하기 전인데도 법대 수업 들어서 막 A뿔 받고 막 그런 막 어필하고 이래서 법대로 전과한 다음에 이렇게 졸업을 했다. 제가 공오 학번이거든요. 졸업을 이천십육 년에 했다. 학교를 십일 년 다녔어. 유튜브 할 때니까. 제가 유튜브를 이천십삼 년부터 했잖아요. 너무 바빠서 졸업 논문을 쓸 시간이 없었어요. 수업은 다 들었거든? 수업도 다 듣고 뭐 학점 다 채웠어. 근데 법대는 졸업 논문을 써야 졸업이 돼요. 논문을 못 쓰고 있던 거지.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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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이천십육 년에 논문 꾸역꾸역 써가지고 졸업을 했다. 아, 아깝잖아요. 아니, 등록금 낸 것도 있고 학교 다닌 시절이 있는데 졸업은 해야겠다 해서 이천십육 년에 졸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티의 학창시절 상장 설명회, 진짜 자랑하려고 가져온 게 아니라 제가 살아왔던 흔적이니까 이제 다 큰 어른인 여러분들하고 이런 것도 한번 공유해보고 싶었어. 어떤 학생이었고 어떤 걸 좋아했고 어떤 재능이 있었고 어떤 노력들을 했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뭐 좀 재밌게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면 작은 인사이트라도 줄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작은 동기부여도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네, 열심히 살았네. 그때 나.